1단원 세계의 여러 나라들 2주제 세계의 다양한 삶의 모습. 이번 시간에는 건조기후와 고산기후에 대해 알아봅시다. 건조기후는 저위도와 중위도 지역에서 강수량이 적은 곳에 나타나는 기후입니다. 아프리카의 북부와 남서부, 아시아의 중앙과 오세아니아의 중앙, 아메리카의 남서부, 미국의 서부 지역에서 주로 나타납니다. 여기서 잠깐, 건조기후를 나누는 기준은 무엇인가요? 방금 전에 말해주었는데 기억하나요? 맞아요. 바로 강수량이었어요. 강수량은 하늘에서 내리는 물의 양을 말해요. 건조기후의 자연환경을 살펴봅시다. 건조기후는 연 500mm 미만의 비가 내리거나 강수량보다 증발량이 훨씬 많아서 건조한 환경을 유지하는 기후예요. 우리나라의 연간 강수량이 약 1300mm인 것을 생각하면 매우 비가 적게 내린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 기후는 낮과 밤의 기온 차이가 매우 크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사막의 히터가 잘 팔린다는 사실을 알고 있나요? 우리나라의 가전 기업인 파세코에서는 건조 기후인 중동에 난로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매우 뜨거운 낮과 달리 밤에는 매우 춥기 때문에 난로가 매우 잘 팔린다고 해요. 이 기후가 나타나는 지역은 비가 많이 내리지 않아서 식생이 자라기에 불리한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증발량이 강수량보다 많고 덥고 건조한 지역은 사막이 발달합니다. 이처럼 식생이 보이지 않는 모래언덕이 넓게 펼쳐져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막으로는 아프리카 북부의 사하라 사막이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그렇다면 사막에는 어떤 식물도 살지 않을까요? 정답은 X입니다. 건조한 사막의 환경에 적응해 살고 있는 식물들이 있습니다. 건조기후라고 하더라도 무조건 모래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바오밥 나무, 선인장, 회전초 등 다양한 식물들이 생존하고 있습니다. 또한 건조기후 중에서도 그나마 비가 조금 더 내리는 지역은 키가 작은 풀들이 자라서 초원을 이룹니다. 이를 스텝이라고 부릅니다. 대표적인 스텝 초원 지역으로는 몽골이 있습니다. 건조기후의 사람들의 삶을 들여다봅시다. 사막과 초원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사막 지역에서는 강한 햇볕과 모래바람을 막기 위해서 온몸을 감싸는 옷을 입습니다. 또한 햇빛을 반사하기 위해 주로 밝은 색의 옷을 입습니다. 대표적으로 아랍과 이집트 지역의 전통 의상을 생각하면 됩니다. 사막과 같은 건조 기후에서도 식물이 자랍니다. 특히 오아시스 주변에서 주로 생장하며 대표적으로 대추야자와 밀이 있습니다. 건조 기후에서도 사람들이 식재료를 키우기 위하여 오아시스의 물을 이용해 밀을 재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람의 힘으로 물을 공급해 농사를 짓는 방법을 관개농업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잠깐 돌발 퀴즈. 오아시스의 물은 그냥 마셔도 되는 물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오아시스는 샘처럼 쏟는 경우도 있지만 대개 고여있기 때문에 그냥 먹으면 아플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 꼭 마셔야 한다면 끓여 먹거나 정수해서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건조기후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살펴봅시다. 건조기후에 사는 사람들은 주로 주변에서 얻을 수 있는 흙이나 모래를 이용해 벽돌을 만들어 집을 지었습니다. 또한 창문을 작고 벽을 두껍게 만들어 햇빛을 피하고 집안의 온도를 낮출 수 있는 형태의 집이 발달했습니다. 여기서 잠깐, 왜 이 집들의 지붕은 평평할까요? 정답은 비가 잘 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비가 거의 오지 않기 때문에 지붕을 빗물을 흘려보내는 모양으로 지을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사막의 집들이 빽빽하게 모여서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벽간 소음이 좋을 걸까요? 정답은 그늘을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집들이 가까이에 있으면 좁은 골목이 만들어지고 그 결과 그늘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뜨거운 태양을 피해 생활하기 좋았습니다. 다음으로는 건조기후의 초원 지역을 살펴봅시다. 초원 지역에는 겨울에는 두꺼운 모피, 가죽옷을 입고 여름에는 통풍이 잘 되는 옷을 입었다고 합니다. 특히 유목 생활을 많이 하여 이동에 편한 바지 형태의 옷이 발달했습니다. 초원에서 가축을 기르며 생활하였기 때문에 주로 가축의 젖으로 만든 유제품이나 고기를 먹었습니다. 주로 유목 생활을 하기 때문에 이동식 가옥에서 생활했습니다. 이런 가옥의 형태를 중앙아시아에서는 유르트, 파키스탄과 몽골에서는 게르라고 부릅니다. 이제 고산기후에 대해 알아봅시다. 고산기후는 해발고도가 높은 지역에서 나타나는 기후입니다. 동일 위도에 있는 다른 지역보다 기온이 낮게 나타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때로는 다른 냉대, 온대 기후의 특징이 함께 나타나기도 합니다. 고산기후가 나타나는 지역은 북아메리카의 로키 산맥, 남아메리카의 안데스 산맥, 유럽의 알프스 산맥, 아시아의 티베트 고원이나 히말라야 산맥, 마지막으로 동아프리카 고원으로 케냐 고원과 에티오피아 고원, 킬리만자로 산 등이 있습니다. 그럼 잠깐 돌발 퀴즈. 적도 부근의 온대 기후가 나타났습니다. 이것은 고산 기후가 나타나는 지역으로 볼 수 있을까요? 네. 같은 위도의 다른 지역보다 기온이 낮은 특징을 보이므로 고산 기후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럼 고산 기후는 무조건 다른 기후의 특징과 함께 나타날까요? 아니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열대기후의 특징에 1년 내내 기온 차이가 크지 않고 하루 동안의 낮밤의 기온 차이가 크다는 것을 기억하나요? 지금부터 살펴볼 고산기후의 특징이 잘 드러나는 지역은 바로 안데스 산맥의 지역입니다.
열대기후의 특징이 잘 나타나면서 기온만 낮은 이 지역의 자연환경을 살펴봅시다. 지금 보이는 이 그래프는 콜롬비아의 수도인 보고타의 연간 기온 그래프입니다. 보고타는 해발 2600m의 안데스 산자락의 고지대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지역은 적도와 매우 가까운 저위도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연간 기온이 20도 이하로 매우 선선한 봄 같은 날씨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또한 1년 내내 비슷한 온도가 유지되며 오히려 밤과 낮의 기온 차이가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고산 기후가 나타나는 지역은 보통 2000m 이상의 고지대에 위치하고 있으며 강한 바람과 낮은 기온에 강한 식물이 살아남아 주로 키가 작거나 잎이 작고 두꺼운 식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강한 햇빛을 막기 위해 챙이 넓고 둥근 모자를 주로 씁니다. 이런 모자는 신분 등을 나타내는 용도로도 쓰였다고 합니다. 또한 밤낮의 기온 차이가 커서 옷을 여러 겹으로 입고 망토 형태의 옷이 발달했습니다. 음식은 주로 감자나 옥수수 등을 재배해 먹었으며 산에서 알파카와 라마 등을 키워서 그 털을 이용한 옷을 만들어 입거나 고기로 먹어 알파카 라마 고기 요리가 발달했습니다. 일교차가 크고 강한 바람이 잘 불며 햇빛이 강한 고지대의 특성상 보온과 단열을 위해 두꺼운 벽과 작은 창문의 형태를 가진 집이 특징입니다. 요즘에는 모든 기후에서 비슷한 형태의 아파트, 철근 콘크리트 형식의 건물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과거부터 내려온 전통적인 형식의 집들은 이처럼 자연환경에 적응하기 위한 형태로 발달해왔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음식도 세계 교류가 활발하게 이루어짐에 따라 여러 음식 문화가 많이 섞이고 있지만 전통 음식을 살펴보면 그 지역의 기후 등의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 발달한 음식 문화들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사람들은 자연환경에 적응하면서 각기 다른 삶의 모습을 보입니다. 지금까지 세계의 대표적인 6가지 기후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공부한 내용을 바탕으로 수업 시간의 기후에 대해 잘 기억하고 있는지 확인해 봅시다. 안녕.